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것에 호기심을 가지고 신앙까지 연결해보는 청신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멋진 유니폼을 입었는데요. 바로 야구 유니폼이죠. 이 야구라는 단어는요, 이 들야자를 씁니다. 그리고 동그란 공, 들판에서 하는 공놀이, 바로 백구의 향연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야구공을 직접 배달받아봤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언박싱, 박스는 아니지만 뜯어봅니다. 백구. 이 백구는 108개의 실밥이 짜여져 있어요. 아주 단단하게 잘 짜여져는 이 108개의 실밥. 그리고 이 야구공을 방망이로 잘 때려 맞춰서 1루, 2루, 3루까지 거쳐서 집까지 돌아오는데 걸리는 그 거리는 바로 108m입니다. 108개 실밥과 108m. 그래서 어떤 종교에서는 이 야구는 저희 종단의 스포츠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108 번뇌를 이야기하는 불교지요. 인간이 갖고 있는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고뇌, 번뇌를 108가지로 정리한 불교계의 이야기만큼이나 이 야구는 많은 고민, 많은 번뇌가 필요한 그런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9회 말 투아웃까지 그 결말을 모른다고 하는 이 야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두터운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이 야구는 최고의 인기 스포츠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야구 팬이라면 이 두 명의 선수를 다 잘 알고 있을 텐데요. 바로 루게릭과 베이브 루스라는 사람입니다. 야구의 본산 미국에서도 레전드 플레이어로 아직까지 추앙받고 있는 야구의 히어로, 영웅이죠. 우선 이 루게릭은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떨리는 이 뉴욕 양키스의 바로 1루수이자 4번 타자로서 루게릭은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또한 3번 타자인 베이비 루스도 그 양키스의 놀라운 100만 불짜리 타선이었죠. 루게릭은 1925년 6월부터 1939년 4월까지 무려 2130게임의 연속 출전이라는 메이저리그 최고 기록을 세운 철인입니다. 1931년에는 한 시즌에 무려 184타점이라는 아메리칸 리그 신기록을 세웠고 홈런 493개, 만루 홈런 23개, 종신 타격률 3할 4푼 1리, 최고 수훈 선수 표창 무려 2번, 1934년 메이저리그 3관왕 등의 진기록을 세운 사람이 바로 루게릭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는 당시 희귀병인 근위축성 측색경화증이라는 불치병에 걸려요. 그 병이 나중에 루게릭병으로 알려졌죠. 양키스 구단은 그의 공로를 기려서 그의 등번호 4번을 영구 결번합니다. 루게릭과 함께 양키스에서 전설의 타자로 활약했던 또 한 사람, 홈런왕 베이브 루스, 이 사람도 영웅이죠. 그는 사실 처음부터 잘 나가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당시 명문 구단이었던 보스턴 레드삭스, 빨간 양말이라는 뜻이죠. 그 보스턴 레드삭스가 루스를 헐값으로 뉴욕 양키스에 트레이드한 거예요. 그 이후 뉴욕 양키스는 루스의 폭발적인 홈런에 힘입어서 메이저리그 최고 명문 구단으로 성장합니다. 2002년까지 총 26회에 달하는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게 됐죠. 그러나 보스턴 레드삭스는 2002년까지 단 한 번도 월드시리즈에 우승하지 못하였으니 이것을 가리켜 밤비노의 저주라고 하지요. 밤비노는 바로 베이브 루스의 이탈리아식 애칭이었어요. 이처럼 야구팬의 가슴에 영원히 남아있는 그 이름, 야구계 전설 베이브 루스. 베이브 루스는 인터넷에 검색을 하다 보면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는 성경의 똑같은 이름 루스가 등장합니다. 바로 룻입니다. 착한 며느리의 대명사로 불리는 이 룻은 주로 효를 주제로 하는 설교에 자주 등장하죠. 이런 식으로 말이죠. 모압 여인 룻은 유대인 엘리멜렉의 아들 말론과 결혼했지만 한순간에 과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동서인 오르바와는 달리 친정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시어머니를 쫓아 유대 땅으로 갔고 그 땅에서 시어머니를 잘 봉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보아스라는 근사한 청년과 결혼하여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여러분도 부모님을 잘 섬겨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이 정도의 권선징악적 교훈 서사로 이 룻기를 설교한다면 천상의 룻이 과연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요? 룻기는 단순한 효도를 통한 축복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언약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다시 오실 메시아에 관한 구속의 이야기로 가득하죠. 룻이 살던 당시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소망이 없고 절망적으로 기울어져 있던 바로 사사 시대였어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왕이 아니라 각자 자기가 스스로의 왕이 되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그 사사 시대였단 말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라는 절대적 기준은 사라지고 자기 자신이 삶의 기준이 되어서 자신의 힘으로 살았던 영적 암흑기가 바로 이 사사 시대였어요. 그래서 룻기에서는 시대적 상황과 맞물린 그 하나님의 심판이 책 곳곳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흉년이에요.
흉년, 전형적인 언약적 심판의 모습입니다. 떡집이라는 이름의 땅인 베들레헴. 그 떡집인 베들레헴에 뭐가 들었다? 흉년이 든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심판의 서막입니다. 고향을 떠나서 모압 땅으로 이주합니다. 나오미 가족의 모습 또한 약속의 땅을 떠날 수밖에 없는 심판의 모습이에요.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이 땅을 빼앗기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어머니 나오미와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이 모두 과부가 돼버린 거죠. 이 남편인 하나님을 상실한 그 과부의 모습은 바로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을 모형하고 있는 것이죠. 룻기의 마지막이 상당히 이상하게 끝나는 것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옛날 동화책 같은 구성을 취하지 않아요. 이를테면 이런 것이죠. 우리는 소설을 구성할 때 기, 승, 전, 그리고 뭘로 끝나죠? 결이 아니라 이 룻기는 족보로 끝나요. 기승전 족보. 감동 있는 이야기 끝에 어색하게 이 족보가 붙어 있어요. 이 족보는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도 아브라함으로 시작되는 족보가 아니라 베레스로 시작합니다. 베레스는 시아버지 유다와 며느리인 다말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 바로 베레스였어요. 어떻게 보면 패륜의 결실입니다. 그가 바로 이 족보의 시작이에요. 이 족보는 결국 다윗으로 이어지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까지 연결됩니다. 이 족보에 보면 다말이 나오죠. 다말은 누구였다고요? 시아버지와 관계를 가진 패륜의 상징이에요. 또 누가 나와요? 우리 지난 시간에 봤잖아요. 여리고의 창녀였던 누구? 라합. 또 누가 나와요? 다윗의 불륜녀 밧세바가 나와요. 그리고 오늘 주인공 룻이 나와요. 다말, 라합, 밧세바, 룻 한결같이 하나같이 제대로 된 인생이 없어요. 이런 이력서를 가진 사람들이 이 족보를 통해서 한 분이 태어나십니다. 이분은 짐승의 여물통으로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죠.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가장 낮고 천한 곳으로 오셔서 우리의 연약한 처지를 다 느껴보신 그분, 이 족보는 소위 말해서 너무너무 민망한 족보예요. 룻기는 시종일관 사사시대가 어떻게 끝나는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룻기의 시작이 지금은 사사시대라고 말했다가 이제는 다윗의 계보다 라고 끝납니다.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사사시대가 어떻게 끝났어요? 바로 보아스의 구속행위로 끝나지요. 보아스.
마치 신데렐라의 왕자님처럼 보아스가 딱 등장합니다. 어찌 보면 룻기가 아니라 보아스기라고 할 만큼 룻기의 진짜 주인공은 보아스예요. 당시 이스라엘에는 고엘 제도가 있었어요. 고엘. 이 고엘 제도가 뭐냐면 자식 없이 형제가 죽을 경우에 계대 결혼을 통해서 그 공동체를 존속하기 위한 좋은 전통이죠. 일종의 공동체 구성원들의 생명과 재산과 가문을 지켜주기 위한 긍휼 시스템이 바로 이 고엘 제도예요. 그런데 마침내 공동체의 그 규율에 따라 보아스가 그 남겨진 미망인과 결혼하여 기업을 잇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룻인 거죠. 고엘은 무르다라는 뜻이에요. 그것은 다시 찾아온다라는 뜻이고 그것은 바로 Redeemer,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구속이 바로 고엘이에요. 또한 고엘은 어미새의 날개와 관련이 깊어요. 룻이 보아스에게 말한 당신의 옷자락과 보아스가 말한 여호와의 날개가 같은 의미예요. 히브리어로 카나프라고 해요. 옷자락과 날개는 주의 보호하심을 뜻하는 말이죠. 룻이 예수 그리스도로 모형되는 이 보아스의 날개로 들어간다는 것은 고엘이신 주님께 자신을 완전히 의탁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고엘을 말하는 룻을 효녀 심청이 자리에 올려놓았던 그동안의 잘못된 것을 이제는 반복해서는 안 되겠어요. 성경은 그렇게 얄팍한 도덕책 교훈이나 신변 잡기로 채워진 책이 아닙니다. 풍성하신 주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구속이라는 빛나는 보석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룻기를 다시 봅시다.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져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발견합시다. 구속하신 주 예수님이 그 고엘 행위에 믿음으로 의탁할 때 우리는 이 저주의 사사시대를 탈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압이라는 이방 땅에서 태어났지만 한 남자의 은혜의 날개에 감싸인 룻은 훗날 메시아가 태어나는 베들레헴에서 완전한 사랑을 누리게 되었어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인해 보배로운 믿음의 길을 걷게 된 것이죠. 베이브 루스를 검색하다가 베들레헴의 룻을 탐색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구원의 루트를 사색하게 되었네요. 일종의 루틴을 모색하게 됩니다. 은혜 아니면 한 발짝도 뗄 수 없는 연약함을 고백한 채로 말이죠. 청신호 가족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